대구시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빈곤 아동 실태를 조사했는데 어린이 열 명 가운데 한 명이 빈곤 아동이고 사각지대에 놓인 사례도 많았습니다. 끼니조차 해결하지 못하는 아이들도 있었는데 어린이날을 맞아 빈곤 아동 문제를 자세히 취재했습니다. 안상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많은 것을 꿈꿀 나이, 한 아이가 장래희망에 적은 건 수급자입니다. 대구의 한 아동센터에서 실제로 벌어진 일입니다. 가난의 대물림, 빈곤은 때때로 아이의 꿈마저 빼앗습니다. 이처럼 위기를 맞은 빈곤 아동이 주위의 예상보다 많습니다. 지역에서 처음 실시된 빈곤 아동 실태 조사 결과 대구 빈곤 아동은 사만여 명으로 전체 아동의 십 점 칠구 퍼센트, 열 명 중 한 명꼴이었습니다. 빈곤 아동은 일반 아동에 비해 식사를 거르는 비율이 두 배가량 높았습니다. 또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한 사교육 중단과 가족 간 불화, 부모의 음주와 지지결핍, 돌봄 공백 문제 등을 겪고 있었습니다. 특히 빈곤 아동을 대상으로 한 심층 면접에서 학교에서 왕따를 당한 경험이 있다, 배가 고프지만 참고 견딘다 등 빈곤이 주는 생활의 어려움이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문제는 빈곤의 그늘에 숨어 관리를 받지 못하는 아이들입니다. 대구의 빈곤 아동 가운데 모니터링 대상자는 만 칠천여 명으로 전체의 사십삼 퍼센트에 불과했고, 연령별로 보면 초중등의 경우 빈곤 청소년 칠십 퍼센트 이상이 사례 관리를 받고 있었지만 미취학 아동은 사 점 칠 퍼센트, 고등학생은 일 점 칠 퍼센트 수준에 그쳤습니다. 특히 고등학생은 최소한의 모니터링 서비스도 제공되지 않고 있었는데 연령과 학급에 따라 서비스가 단절되면서 빈곤 사각지대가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연속성이 지금 그 담보되지 않고 있다는 게 가장 안타까운 그 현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취약한 그 이 아동들이라든지 청소년을 대상으로 성인이 될 때까지 서비스가 지속적이고 연계가 이루어질 수 있는 이런 방향으로 우리가 이 틀을 짜야 되지 않겠는가.
전문가들은 빈곤 아동과 부모를 위한 지원 강화와 정책 개선이 필요하다고 주문합니다. 특히 미취학 연령부터 고등학교까지 지속적인 모니터링 시스템을 확보하고 교육과 돌봄, 취업 지원, 주거 등 다각도로 지원 방안이 마련돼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주거라든지 영양, 또 교육, 이 아동들이 겪게 되는 어, 부분들에 대한 아주 세밀한 정책이 좀 필요하고, 또 이런 정책을 하지 않으면 오히려 나중에 사회적 비용이 훨씬 더 증가할 수 있다.
가난의 대물림과 빈곤의 악순환을 끊고 아이들이 건강한 미래를 꿈꿀 수 있도록 지역사회의 관심이 절실합니다. TBC 안상혁입니다.